안녕하세요, 타이거토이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가 일본에 선물을 많이 가지고 왔죠?
근데 근데 이거 이거 선물 줘야 돼요.
네, 맞아요. 우리가 X
그 여기 카드도 뒤에 여기도 있어요.
당첨 발표도 하고요. 네, 많이 써요. 그거 오픈하면 안 돼요. 이렇게 선물 줄 거니까.
선물 줄 거예요.
우리가 이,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가면라이더 뭐, 뭐하고, 그리고 반다이 이게 차인데요. 이거는 좀 튼튼하고 로봇으로 변신은 하지는 않지만,
간다이였어?
어, 반다이 좀 튼튼해요. 튼튼하고 헬로키티 펜 그런 것도 있는데,
간다이. 간다이?
자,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간다이기, 아, 간다이, 가, 간다이 천백 카드인데.
우선 어, 반다인, 이건 이건 반다이, 반다이.
간다이.
자, 우선
간다이.
X, X를 당첨 발표하겠습니다. 자, 우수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열네 명을 골랐는데요.
네.
일 번부터 십사 번.
아, 다시.
자, 랜덤입니다. 일 번부터 십사 번. 짠! 육 번. 육 번이 누구냐면요. 잠깐만요.
좀, 병을
육 번은, 육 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이, 삼, 사, 오. 유튜브 재능. 유튜브 재능이 육 번인 것 같아서 자, 자, 다시만 확인, 확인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유튜브 재능분이 X를 당첨하셨습니다. 다른 열네 분은 이거,
선물 줘야 돼요.
어, 이, 이걸 받으시면 반다이죠.
선물 줘야 돼요.
이게 튼튼하고 이거 두 개 받습니다.
네.
차가 두 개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걸 안 받으시면
네. 네.
이거하고 헬로키티, 헬로키티 노트하고 펜하고 이걸 받습니다. 이거 두 가지를 받죠.
아, 그거 내 거야. 아,
어, 휴대 하나 줄게.
응.
그래서 열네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벤 스티브 티비 레이켈, 토이 요기, 김지훈, 애플 차니, 리퀴드 몬스터, 타이온 그라이, 김혜정님, 레전드, 레전드 사냥매, 리본 티비, 민우티비, 티비 렌지,
탈출인데.
유튜브 우루스, 보름달, 이렇게 해서 열네 분이 당첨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근데 우리 차야 돼, 이거.